그 다음에 여기는 나의 서재입니다. 나의 서재는 에, 나의 서재에 에, 지금 요 보이는 거는 에, 내가 에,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사일이 내 팔순, 팔순 생일에 에, 장가계 여행을 다녀왔어요. 장가계 여행을 다녀온 후에 우리 가족 열여섯 명이 모두 모여서 다고리에서 팔순 생일을 차려주었어요. 그때 받은 에, 현수막이라요. 이 가족들이 만들어 가지고 걸어놨어요.
현수막.
에, 팔, 요 내용이 보면은 팔순이면 어때? 에, 어차피 또 멋질 텐데 아버지의 팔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랑과 정성으로 길러주신 은혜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앞으로 가장 빛나는 삶이 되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오래오래.
오래오래요. 사랑하는 가족 일동. 이 현수막을 받고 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어, 이, 이 다고리에서 이걸 에, 걸어놓고 어, 팔순 생일을 하고 난 후에 우리 손주가, 손주들이 여덟 명이거든요. 그 여덟 명 손주들이 에, 이걸 가지고 와서 나의 서재에 이렇게 예쁘게 에, 꾸며 놓았어요. 이쁘지요? 요에 있는 요거는 왕관입니다. 그날 왕관을 만들어서 나와 집사람에게 씌워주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대만에 가서 어, 찍은 사진인데 요것을 요 현수막에 올려놨더라고요. 어, 아, 요 저기 현수막 내용이 너무 좋아요. 내 마음에 들어요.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에, 나의 서재의, 에, 서재의 서가입니다. 서가가 요거는 내가 이천십일 년도 정년퇴직하면서 내가 직접 만든 에, 서재, 서가입니다. 서가가 참 좋지요. 여기서 어, 어, 공사를 하고 남은 벽돌을 자가용으로 싣고 와서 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고인의 송판은 영천에 있는 제지소에서 어, 두 개씩, 한 줄에 두 개씩 지금 나눴거든요. 요 여기에 있는 서재에 있는 책들은 전부 내가 출간한 책들입니다. 이쪽에 있는 요것들은 나의 손주 여덟 명에게 줄, 나눠줄 나의 수필집 여덟 등분으로 나눠 놨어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거는 에, 저자 소장본으로 온 수필집을 꽂아놨어요. 그리고 저 위에는 에, 사진은 에, 나, 나와 맏아들, 둘째 아들, 셋째 아들, 그 다음에 요거는 발자국에 정년퇴직 기념 수필집 발자국에 실려있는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맏 아들 집의 맏손주 미니, 그 다음에 아들 집의 맏손주 어, 웅이, 요거는 셋째 집의 맏손주 형이의 사진을 맨 위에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요거는 나머지 손주들 사진을 올려놓고, 이쪽에 있는 요거는 이 교장이, 대통령이 준 교장 임명장, 대통령이 준 훈장증, 훈장증, 그 다음에 조선일보사 타임캐, 백, 백 주년 기념 타임캡슐 봉인 확인서, 그 다음에 요거는 매일신문 기자 위촉장, 그 다음에 요거는 신인문학상 상패 둘째 줄에 있고, 셋째 줄에는 도자기 종류들을 전시해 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내가 출간한 수필집 여덟 명의 손주들에게 나누어줄 여덟 등분 해놓은 책임 수필집입니다. 네. 여기에 있는 내가 정년퇴직 후 어, 서부 대구, 대구 서부도서관에서 어르신들 한글 봉사하면서 어, 어르신들 에, 쓴 글을 전시할 때 내가 찬조로 쓴 시입니다. 이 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내가 타임캡슐 묻을 때 타임캡슐 비에 새겨놓은 시입니다. 이것은 내가 정년퇴직할 때 정년퇴직 에, 축하객들에게 나누어준 에, 정년퇴직 기념, 이것도 어, 마음에 들어서 지금 여기다 게시해놨습니다. 이 책상은 내가 정년퇴직할 때 에, 우리 선생님들에게 에, 새로운 새, 새 책상을 넣어 주었습니다. 예, 에, 정년퇴직하고 난 뒤에 너무 책상이 좋아서 에, 사러 가니까 에, 이 책상은 정부에서 나온 게기 때문에 개인에게 팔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어, 영천여중 행정실장한테 부탁해서 어, 산 겁니다. 컴퓨터 책상이 너무 좋아요. 십사 년 썼는데도 아직도 깨끗하고 튼튼해요. 아주 그 글쓰기에 좋은 책상이라요. 이렇게 내가 매일 에, 나는 에, 이 서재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에, 서재에서 글을 쓰고 에, 에, 서재에서 하루 종일 에, 산다고 보면 돼요. 서재가 내가 꾸며도 너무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좋아요. 어, 오늘 아침에 밭에 에, 채, 채소들의 꽃이 피고 열매가 맺은 걸 에, 보고 이번에 이제 봄에 심은 마지막 에, 채소들이기 때문에 동영상으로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